그동안 너무 감사드렸고요. 네, 아마 저녁 공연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오늘 아마 이 공연이 마지막인 분들도 계실 텐데 그동안 너무 감사드렸고 그다음에 덕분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최후진술이 돌아왔을 때 그때 다시 찾아뵐 수 있었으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이만.
그지도 중간부터!
그 제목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23번!
트랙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22번부터!
네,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27번은 프레드리카인가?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저녁 공연도 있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프레드리카 그지도? 그지돈으로 중간부터 네. 그래도 지구는 돈다는 증언과 세트예요. 이것도 어쩔 수 없이 나눠야 되는데 뭐 다 부르고 싶으시면 다 부르시는 거 좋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나누겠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이쪽이 갈릴레오가 있다면 이쪽이 윌리엄, 아시겠죠? 자, 처음엔 다 같이 부르시면 됩니다. 자, 내 갈릴레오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감정 잡으세요. 감정 잡으세요. 웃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네! 갈릴레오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너 대단한 사람이 아냐. 너 그냥 비겁한 위선자야. 망원경 아이디어 남의 거 훔치고 높으신 권력자께 엎드려 절하고 힘없는 멍청이들 가루로 만들고 너 그냥 그런 놈이야. 너 햄릿보다 비천하고 맥베스보다 소심하고 로미오처럼 독약을 마시거나 남을 넘지도 못해. 너 브루노가 그리워도 죽음 앞에 사라지고 매일 아침 계속 태어나 또다시 꿈을 꾸는 주인공. 막이 내리기 전에 마지막 그 순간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
난 진실이 중요해.
때가 아니요.
네가 망원경으로 보여줬잖아.
최후 진술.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죄는 거짓됨이었으니 전능하신 신께서는 날 불쌍히 여기소서.
난 무엇이 두려운 걸까?
난 무엇이 두려운 걸까?
더 잃을 것 없는데.
더 잃을 것도 없는데. 난 무엇을 바라는 걸까?
더 얻을 것 없는데.
더 얻을 것도 없는데. 용감하지는 못해도 아름답지는 않아도 살아남아서 끝까지 증명하고 싶었어. 목숨을 구걸한 이유는 난 무엇을 꿈꾸는 걸까? 왜 아직도 불안한 걸까? 난 누구를 질투하는가? 왜 아직도 잊지를 못할까? 아까 붙잡고 말하고 싶었어. 미안하다고 이해해달라고. 하고 싶은 일이, 할 수 있는 일이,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다고. 내 말 들려요? 대화하지만 대화의 속도는 못 쓴 게 아니라 안 쓴 거야! 내게 시간이 없어. 지금이 마지막 기회. 나 이제 말한다. 그래도 지구는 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는 돈다. 지구는 춤춘다. 밤하늘에 무도회 지금은 춤춘다. 하늘에 별들의 무도회 시작되네. 죽은 별들의 밤하늘 어린 별들의 쌀타렐로 하늘을 봐. 하늘에 하늘에 합창이 시작되네. 달의 노래는 비라체 은하수 물결은 안단테 안단테 안단테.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